특정 수술을 콕 집어서 이 수술을 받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바로 스마일라식과 투데이라섹인데요. 하지만 내가 이 수술을 받고 싶다고 바로 받을 수 없다는 것이 각자의 장단점이 있고 각각의 수술 조건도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수술 전 검사를 꼼꼼히 진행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하지만 모든 수술이 다 적합하다 라고 한다면, 안녕하세요. 압구정 에스앤비안과 검안사 신현호입니다. 최근 여름방학과 휴가를 맞이하여 시력교정술을 위해 내원해 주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런데 요즘 특정 수술을 콕 집어서 이 수술을 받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바로 스마일라식과 투데이라섹인데요. 실제로 요즘 가장 많이 시행되는 수술들이고 최신 기술과 장비들을 기반하여 안전하고 만족도가 높은 수술들인데요. 두 수술 모두 시력교정 효과가 우수하다는 장점들이 있지만 수술 방식이나 적합성 등에는 차이가 존재하는 수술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이 수술 두 개를 비교하고 어떤 것이 나에게 맞는 수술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수술을 비교해 보려면 가장 먼저 두 수술의 진행 방법과 장단점을 알아봐야겠죠? 먼저 설명드린 수술은 스마일 수술인데요. 스마일 라식은 각막 외부인 상피층을 투과하여 내부를 깎는 레이저인 femtosecond 레이저를 이용해 각막을 깎아 시력을 교정하고 깎은 각막 실질을 이 밀리미터 최소 절개를 낸 후 이 절개창으로 잘라낸 각막 실질을 빼내 교정하는 수술이에요. 외부로 드러난 상처가 이 밀리미터로 매우 적기에 수술 후 회복이 빠르고 다음날부터 대부분의 일상생활이 가능하다는 점이 스마일의 가장 큰 장점이고요. 또한 일반 라식처럼 각막 절편을 생성하지 않기 때문에 강한 외부 충격에도 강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수술 조건이 까다로운 점이 단점인데요. 이 말이 어떤 의미냐면 너무 경도의 근시를 가지신 분이라던가 혹은 너무 고도의 근시를 가지신 분들은 스마일 라식으로 수술이 불가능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투데이 라섹은 어떤 방식으로 수술 진행이 될까요? 투데이 라섹은 기존 라섹처럼 각막 상피를 제거한 후 각막 실질을 교정하는 수술 방식입니다. 개개인의 동공 크기와 각막 두께에 맞는 수술 면적을 설정하여 불필요한 각막 절삭을 최소화하고 상피 재생과 각막 혼탁의 예방에 도움을 주는 양막과 상피 재생에 도움을 주는 특수 재질의 보호렌즈와 자가혈청을 이용해 수술 후 기존 라섹에 비해 통증이 더 적고 이틀 만에 회복할 수 있는 수술입니다. 하지만 통증을 줄였다고는 해도 스마일 라식과 비교를 하자면 아무래도 투데이 라섹이 통증이 수반될 가능성이 높고 회복 기간도 사십팔 시간으로 스마일 라식과 비교하자면 더 길다는 것이 단점으로 뽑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각막 절삭량이 적어 퇴행의 가능성이 적고 높은 근시를 가지신 분들이라도 무리 없이 수술 받을 수 있다는 것이 투데이 라섹의 장점입니다. 이렇게 스마일 라식과 투데이 라섹을 비교해 보았는데요. 하지만 내가 이 수술을 받고 싶다고 바로 받을 수 없다는 것이 각자의 장단점이 있고 각각의 수술 조건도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수술 전 검사를 꼼꼼히 진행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수술 받으시는 분의 근시 정도, 각막 두께와 모양 등을 정밀 검사로 검사한 후 전문의의 판단하에 수술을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수술이 다 적합하다 라고 한다면 그때부터는 의료진이 특정 수술을 강요할 수 없기 때문에 직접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에 각 수술의 장단점, 수술 후 회복 기간과 비용 등 고려할 부분을 설명을 들으신 후 꼼꼼히 따져가며 최종적으로 수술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저희 에스앤비 안과는 수술 전 칠십사 가지의 정밀 검사를 이용해 개개인 눈 상태를 오차 없이 측정하여 이 결과를 토대로 개개인에 알맞은 수술을 적절히 추천드리고 있으며, 이에 더해 시력교정술 일 세대 유승열 대표원장님의 수많은 수술과 경험을 토대로 하여 선명한 수술 결과와 빠른 시력 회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스마일라식과 투데이라섹을 비교해 보았는데요. 두 수술 모두 뛰어난 시력교정 효과를 지녔다는 공통점이 있지만 수술 방식과 회복 등에는 차이가 있으며, 이는 개개인의 눈 상태에 따라 알맞은 수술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스앤비안과 검안사 신현호였습니다.